지난 13일 토요일 오후 버나비 에드먼즈가에 위치한 이스트번 커뮤니티에서는 버나비 뉴 웨스트민스터 지역 신민당 의원인 피터 줄리앙을 위시해서 주정부 의원과 시의원들이 한인 이민자들과 작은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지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하위 개념이 아닌 정치인과 이민자들이 모두 동등한 자격으로 둘러앉은 이번 한인 대상 round table 모임은 연방정부, 주정부, 그리고 시정부의 다양한 역할을 설명하고 문턱을 낮춘 열린 정부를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We're just now involved in a program called Welcoming Communities. Money is being distributed by the provincial government for us to do things to make it more welcoming for new immigrants, such things as translating documents into appropriate languages, creating booklets where immigrants can access those booklets to have all the amount of information they need to be able to participate in city life.
복지연금과 고용, 세금 등 연방정부의 역할 설명과 아울러 개인의 비자 관련 어려움은 물론 비즈니스 등 크고 작음에 관계없이 어떠한 민원도 언제든지 발벗고 나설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인권과 복합문화, 이민 담당의 버나비 에드먼드 지역 라지 추안 주의원은 버나비 에드먼드 지역에만 한인이 30%를 차지한다며 한국어 서비스 등 한인 커뮤니티를 위해 보다 더 노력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필요한 점을 말하지 않으면 도울 수가 없으니 언제든지 질문하고 사무실을 찾아와 달라고 재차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NDP 피터 줄리앙 사무실에서 봉사활동 중인 한인 김동희 씨는 우리 한인들이 타 이민자들에 비해 정부의 민원 해결 서비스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우리가 영어도 못하고 서류도 작성할 줄 모르고 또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는데 그거 국회의원이나 주정부 의원들은 우리들을 위해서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 사람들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가서 열심히 우리의 권리를 주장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학생들 대출 문제라든가 이민국 work permit 또 이제 또 펜션 등.
이민자들도 자신의 권리를 찾고 제 목소리를 당당히 낼 수 있으며 민원이 있을 때 신문고를 울릴 수 있는 지역구 사무실이 가까이 있음을 기억해야겠습니다. ALLTV 뉴스 이지연입니다.